오늘은 뗄룩바항에 있는 트로피칼 과일 농장에 가기로 했는데
지금 열대과일 체험을 가고 있어요. 아니, 여러 번 <laughs> 계피나무에 지금 계피향 찾기 나고 있어?
너 뭐야? 너 손냄새 아니야?
Inside the color is just like strawberry also.
아, 약간 복숭아처럼 잘리네.
A lot grow in Turkey, Iran, Iraq.
터키, 이란.
Also in the French, Spain, Mediterranean Sea, Greek, juicy.
Juicy.
왜? 무슨 맛인데?
진짜 약간 안 단 딸기 같다.
야, 뭐야? 대단하다 진짜. 천연으로 이렇게 벌써.
신기한 맛이네요. 이렇게 생겼는데.
그 볼 바뀐다.
Fig라는 푸드입니다.
바이안 레파스, 팔림, 조지타운, 바투페링기, 뗄룩바항까지 페낭 섬의 5개 지역을 돌았던 페낭 여행을 마치고 오늘은 한국으로 돌아가는 날입니다.
지금 이 어마무시한 비가 쏟아지는데 원래는 천둥만 치다가 이제 산발적으로 번개도 치고 있어요. 와, 저 물 떨어지는 거 봐. 씨.
와, 또 뭐야?
이건 가만히 서 있어도 젖겠다, 야. <laughs> 비가 여기까지 와요. <laughs> 와. 저 map을 보자, map. 여기 food and beverage. 페낭 쇼핑몰에 있는 이발소인데, 미용실인데, 여기 애기용 그 의자가 있네요. 되게 귀엽습니다. 자동차가 되어 있어요. 이게 여기가 식당층인데 한번 위에 올라가서 상황을 보고 와보겠습니다. 자꾸 저를 버리고 가요. 근데 여기서 이제 무슨 메뉴를 먹을 수 있는지가 보이는 거죠. 어? 내가 따로 있네요. 제가 먹었었던 데인데. 원형 구조로 되어 있는 푸드코트예요. 그래서 기타 등등의 이제 면 요리, 밥 요리 등을 먹을 수 있는 곳이고요.
이미 줄을 서 있는 형로쿤.
로미? 예, 로미 big, big one, big one. 예, here you are. 한번 치면은 한 3,000원 정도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담아주실 것 같아요. 두 개씩 접시고, 면도 넣고, 애초에 하나씩 작은 걸로 소분을 해놓나 봐요.
계란이랑 새우랑 fish ball. 저건 정말 애증이다, 애증. 채소도 따로 놔서 먹는 거고. Yeah.
Chili?
Yeah.
Garlic.
Yeah. Thank you. 이 호키앤미라는 집에서 시켰고요.
이건 로미.
저는 로미입니다. 로미. 9.9링깃이고, 이건 호끼미.
이거 호끼미.
이것도 9.9 맞지?
근데 5링깃 추가했어.
둘 다 큰 거. 어? 뭘 추가했어? 새우?
Prawn이 뭐야?
크라운? 크라운?
어.
크라운 새우.
아, 새우 추가했어.
간장 소스에 전분을 넣어서 걸쭉하게 먹는 국수를 로미라고 하는데요.
이게 면도 굵기가 다 달라.
아, 이건 너무 특이한데?
따로 넣어주더라고.
너도 마늘로이크랑 그 소스 넣었네.
다 넣었어. 이게 중화면이랑 소면이 같이 들어있는 것 같은데 느낌이?
어때?
약간 마파두부 소스에다가 면을 넣은 느낌이네.
엄청 자극적이진 않다.
그러게.
약간 유산슬 베이스도 있어.
마파두부, 유산슬 이런 느낌의 소스. 이건 뭔가요?
이거 칠리 판미라고 줄 서서 먹는 음식이던데요?
뭐 맛있어 보인다잉.
일단 여기 멸치도 있고 새우 그것도 있고.
네.
뭐라고?
아, 양이 칠리 판미 볶음면이에요?
이름 뭐라고?
볶음면.
와, 탱글탱글한데요?
그러니까
제가 먹어볼게요.
마제소바야?
약간 그런 느낌 같아요.
여기 국물도 있어요. 국물, 닭국물 같은 거. Good?
매워.
매워?
진짜 매워.
아니, 말레이시아의 핑크퐁 어드벤처빌. 신기하네, 신기해. 명랑 핫도그랑 부산 닭강정이 있어요. 처음 봄. 핫도그 먹을래?
좋았어.
이제 2시인데 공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확인해보니까 1시 15분 것도 떴더라고, 쿠알라룸푸르.
다 뜨긴 하나 보네요.
예, 저희도 쿠알라룸푸르까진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쿠알라룸푸르에서 한국 가는 게 태풍을 피해서 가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아는 게 뭐예요?
화승이가 바보라는 거? 성록이가 천재라는 거?
여러분들,
페낭에서 쿠알라룸푸르를 경유해서 인천으로 갈 예정인데요. 페낭에서 쿠알라룸푸르까지는 1시간, 쿠알라룸푸르에서 인천까지는 6시간 50분이 걸립니다. 그런데 저희가 여행을 시작했던 날 쿠알라룸푸르행은 연착, 페낭행 지연 등의 이슈를 몸소 겪었던 터라 페낭에서 쿠알라룸푸르로 가는 항공편을 하나 빠른 걸로 교환했습니다.
이제 수요일 시간 가면 되는 거야.
맥도날드 있다.
아이 맥
공항에 내렸습니다. 비가 많이 오고 차도 많고. 들어가시죠. 저희 기념품으로 이거 하나 샀습니다. 페낭 아이. 들어가나요? 들어갈까요? 짐 안 붙여? 짐 안 붙여? 가시죠. 저희 잘 들어왔고요. 4시 45분 B3로 타겠습니다. 이렇게 국내선에는 기도를 할 수 있는 공간들도 있고요. 여기 이렇게 인터넷이 된다고 해서 여기에 충전할 수 있는 곳들을 모아놨습니다. <laughs> 저기에 이상한 자세로 충전을 하고 있는 형록푼이 보이죠? 또 혼자 집 맡겨놓고 여기서 그냥 전기 도둑하고 있네. 어?
탕탕 is good.
다행히 비가 조금 그쳤는데 이렇게 프로펠러가 달린 비행기도 있네요. 이건 아마 국내선이다 보니까 이렇게 짧게 짧게 이동할 때 쓰는 그런 비행기인 것 같아요. 지금 이 소형 비행기에 승객이 탑승을 하고 있네요. 이제 4시 2분이 됐고요. 이 B7으로 바뀌어서 지금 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들어갑니다. 제 여권. 카트가 들어왔어요. 자, 이제 내리기 시작합니다. 가시죠. 지금 6시에 쿠알라룸푸르 공항에 내렸고요. 다음 비행기가 9시 40분에 boarding time이어서 그때까지 공항에 있어야 됩니다.
이번 여행 개손해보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니, 사진을 저희가 못 찍은 게 아니라
그럼요. 모델이 별로다.
모델이 별론데 어떻게 찍어드립니까?
그럼 같은 폰으로 저는 정말 기똥차게 찍어놨는데
<laughs> 저희는 똥같이 찍었다?
개똥 같다. 여기가 이제 국제공항으로 transfer를 하는 게이트인데 지금 사람이 이렇게 없어서 바로 통과하고 있는 중입니다. 뭐 먹을 건데 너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시작과 끝은 쿠테타로.
오케이.
오,
포테타 여기 있을 것 같은데?
그럼 난 버거킹 먹을. 제가 공항을 오면은 한 번쯤은 버거킹을 꼭 들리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마무리를 버거킹으로 한번 해볼까 싶습니다. 지금 메뉴가 나왔습니다. 여기서도 햄버거를 이렇게 일렬로 나열해서 주네요. 그리고 케첩이랑 칠리 소스 이렇게 받았습니다. 바베큐 버거인데 한 8,000원 정도 카드로 긁었습니다. 그럼 이제 먹어볼게요.
근데 거기서도 라면 시켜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기내 안에서도?
현금 그리고 신용카드 로만 결제가 돼요.
근데 에어아시아는 라면이 없.
체크카드 내밀었다가 빠꾸 맞았어.
아, 그러면은 현금이 뭐 홍콩 달러도 싱가포르 달러도 되나요?
그거는 물어봐야 될 것 같아. 근데 에어아시아라 될 것 같은데? 네, 안녕하세요. 둘들입니다. 지금 쿠알라룸푸르 공항에 있는데 이제 5박 7일의 페낭 여행이 마침표를 찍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따가 친구들 오면은 한번 소감을 물어볼게요. 하는 순간 왔어요. 왜 혼자 뛰어갔어? 뭐가?
저희 뭐예요? 비행기가?
아, 진짜?
저희 비행기 뭐예요?
우리 DZ.
경유항공을 예약했을 때는 꼭 전에 걸 꼭 타세요.
경유항공이란 게 뭔가요?
Pinang에서 쿠알라룸푸르를 거쳐가지고 이제 서울까지 가는 항공을 예약했는데 그걸 한꺼번에 예약을 했거든요. 근데 그 앞에 거를 안 타면은 자동 취소가 된대요. 그 전체적으로.
어디 대행사에서 구매하신 거죠?
저는 이제 그쵸, 대행 사이트에서 구매했는데 이제 저는 이제 그 연착되는 게 무서워가지고 한 타임 더 빠른 거를 그냥 예약해가지고 타고 왔는데 근데 여기서 하려니까 앞에 거 안 타가지고 왔는데 못 타고 왔냐. 그래서 당황한 상태로 아주 잘 무사히 <laughs> 넘겼어요.
자리가 근데 바뀌었죠.
자리가 바뀌었어요. 자리가 바뀌어가지고 기내식은 그래도 다른 예약 코드가 있어가지고 그 코드를 보여주면 이렇게 밥을 준다고 하더라고요.
기내식은 준대요?
그래서 밥은 다행히 먹게 됐어요.
여차저차 해결은 된 거네요?
그렇죠.
저희 이제 집에 가요.
<laughs> 왜 울 것 같은 표정이야?
승객 여러분을 목적지인 인천까지 편안하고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 인천까지 비행시간은 6시간 30분으로 예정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공항버스를 탔습니다. 이제 출근하러 갑니다. 그럼 이만.